안녕하세요. 내부 실리콘 시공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금성 코킹입니다. 오늘 촬영할 내용은 얼마 전 제가 알려드렸던 서스 노즐에 대한 후기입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서스 노즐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 그리고 서스 노즐을 플라스틱 노즐에 결합시키는 방법 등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들고 다니는 이 박스입니다. 박스인데 요즘은 이 박스가 없으면 제가 현장을 나가는 게 뭔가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제겐 중요한 아이템이 돼버렸습니다. 그때는 당연히 이런 통이 없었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통을 한번 소개를 시켜 봐 드릴게요. 당연히 지금 서스 노즐 들어 있습니다. 근데 다 이제 플라스틱 노즐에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 플라스틱 노즐에 처음부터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서스 노즐을 구매를 하면 이런 형태로 지금 오게 되고요. 이렇게 아답터를 사용을 해야 15mm 실리콘 건에 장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15mm 건에 장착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5mm부터 한 3cm까지의 그런 모든 실리콘 서스 노즐이 다 이런 형태라 한번 쓸 때마다 이 아답터에 남아있는 실리콘, 그리고 이 통 안에 나간 실리콘, 이 빨간색 통에 남아있는 실리콘들을 처리를 해야 됐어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제가 이거를 다 빼버렸습니다. 빨간색 이 플라스틱에서 빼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힘을 줘서 <clears throat> 안에서 밖으로 누르면 이게 빠집니다. 빠지고 나서 그리고 이렇게 일일이 다 제가 요게 지금 빠지기 전에 요런 모습이에요. 요게 빠지면 크기만 다를 뿐이지 요런 모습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제가 그 실리콘 노즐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 아니죠. 요런 식 똑같이 사선 방향으로 맞게끔 집어넣어서 요런 식으로 결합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테이프로 마감을 해서 완성된 실리콘 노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실리콘 서스 노즐을 빼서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기존에 이런 형태로 구매를 했을 때는 굉장히 부피가 크죠. 이것 때문에. 이건 지금 노즐이 좀 부피가 작은데, 그래서 한 박스에는 도저히 담을 수도 없었고 두 박스가 있었고요. 그래서 부피 절약 면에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실리콘 노즐을 한 달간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은 이 금속 제품이다 보니까 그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몰딩으로 찍어내다 보니까 같아요. 같기 때문에 사실 실리콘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뭐 떨어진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다 이중창 그 안쪽에 이렇게 그 겹쳐져 있죠. 그런 의미는 그 교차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교차할 때 <clears throat> 이게 좌우 대칭이 동일해서 그런 뭐 어긋나는 게 거의 없어요. 정확하게 물론 시공을 해야 되겠지만은 일반 플라스틱 노즐을 사용을 하면 아무리 그 정확하게 절단을 한다고 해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노즐을 자르는 법은 뭐 이미 많은 설명을 해드렸죠. 이런 식으로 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이걸 완전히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의 그 활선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눌러주는 거지, 이거를 뭐 납작하게 만들려고 눌러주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칼이, 이 상태에서, 지금 장갑이 없어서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잡고 이걸 지그지그시 눌러주는 겁니다. 지그지그시 지그지그시 눌러주다 보면 이 커팅되는 그런 그 때가 있어요. 한 번에 누르면 안 됩니다. 한 번에 힘을 팍 주면 안 돼요. 지그지그시 눌렀을 때 떨어져 나가죠. <clears throat> 지금은 뭐 제가 장갑을 안 껴서 이런 식으로 절단이 됐는데, 이 목적은 뭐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요 두꺼운 면이 있죠. 요 얇은 면이 있어요. 이 두꺼운 면하고 얇은 면의 차이 때문에 이 실리콘 요 노즐을 다시 한번 잘라 볼게요. 이러니까 설명이 좀 어렵네요. 자, 요건 그래도 제가 쓰는 형태로 잘렸는데, 요 노즐이 요쪽은 두껍고 요쪽은 얇죠. 요 얇다 보니까 노즐을 정확하게 잘랐다 싶어서 대칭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시공을 몇 번 해보면 다른 그런 그 비율이 다른 거예요. 여기는 천천히 닳겠죠. 두꺼우니까. 여기는 얇으니까 빨리 닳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쪽이 이 각도가 높아져요. 여기는 그대로인데. 그러다 보니까 교차를 하게 되면 이 방향으로 교차를 했고 이 방향으로 교차를 했을 때 거기에 이제 어긋나는 게 생기는 거죠. 정확하게 떨어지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아무리 정교하게 노즐을 딴다고 한들 몇 번 작업을 하다 보면 언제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또 스크랩을 이용해서 또 실금이 생긴 거를 제거를 해줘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금 금성 노즐, 서스 노즐 같은 경우는 이 정확하잖아요. 저희가 뭐 그냥 손으로 깎은 게 아니라 그 몰딩에 넣어서 몰딩으로 찍어서 낸 거기 때문에 정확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은 연하지만 이건 강도가 있기 때문에 쉽게 닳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서스 노즐을 샤시 실리콘 작업을 할 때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작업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 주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어긋나는 게 있으면은 그거를 수정을 하려고 또 시간을 소모를 해야 돼요. 그게 또 그냥 놔둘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서스 노즐을 사용하고 나서 그런 그 불필요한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러니 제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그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또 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이게 아무래도 금속이다 보니까, 그리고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이게 거칠거칠해져요. 거칠거칠해지면서 그 페인트로 된 샤시라든가, 샤시가 페인트로 된 건 없죠. 샤시, 일반적인 하이 샤시나 뭐 필름은 문제가 없는데 페인트 칠한 그런 그 샤시 프레임이 있어요. 뭐 인테리어 작업을 하다 보면 페인트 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거를 쓰게 되면 요 지금 끝에 부분이 이제 벗겨지는 거예요, 페인트가. 그래서 이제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페인트로 작업된 그런 그 샤시 같은 경우는, 샤시 뭐 프레임이라든가 그런 경우는 부드러운 이런 플라스틱 노즐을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또 장단점이 극명하게 좀 갈리죠. 약하다는 것이 날카롭다는 얘기죠. 그 날카로운 면이 이 서스 노즐은 그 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몇 번 좀 단단한 데 사용을 하면은 요게 좀 그 소리가 좀 달라요. 매끄럽게 나가면서 시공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좀 거칠거칠하게 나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는 뭐 과감하게 버려주면 되겠죠.
그런 이게 장단점이 있는 그런 노즐입니다. 제가 이제 많이 노즐을 갖고 다니고 한 곳에 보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지름이 여기에 다 있어요. 5mm부터 지금 2.5cm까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이런 노즐들이 또 여러 군데 또 분산이 돼 있으면 찾기가 힘드니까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 노즐을 처음에 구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건 15mm에 쓸 수 있게끔 또 보내주는 아답터인데요. 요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쓰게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라 그럴까, 사용하고 난 다음에 뒤처리죠. 요게 이제 요 안에 실리콘이 많이 이제 담게 돼요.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저는 지금 요거를 다 이렇게 밀어서 빼서 여기에다가 지금 플라스틱 노즐에다가 지금 결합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부피가 지금 많이 줄었죠. 예전에는 두 박스도 모자랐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요건 5mm예요. 가장 작은. 근데 요건 지금 몇 번 썼나요? 너무 테이프를 올려 감아놨나 봐요. 그래서 보이지가 않네요. 어디가 앞뒤인지. 이 앞과 뒤를 구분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구분을 하지 못하면 뒤로 나오게 시공을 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고요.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 바로 청소를 해줘야 돼요. 이게 청소 방법은 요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 빼면 바로 이제 노즐이 나오죠. 노즐이 이런 식으로 노즐이 나오게 되면 요거 같은 경우는 바로 청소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실리콘에 지금 실리콘이 묻어있죠. 노즐 지금 끝에. 이게 암만 청소를 해도 방법이 없어요. 닦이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나 이 시공이 끝나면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빼내서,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걸 갖고 있는 거예요. 물티슈를 집어넣고 빼주면 금방 청소가 금방 됩니다. 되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도 쓰고 난 다음에는 바로바로 물티슈로 이 노즐을 소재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작은 수고, 작은 정성을 하셔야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지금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또 실리콘 시공 품질에 영향을 미친다면 얼마나 또 아쉬운 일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시공 후에 정확한 청소는 필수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노즐이, 이 노즐을 밖에서 안에서 밖으로 밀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빠지면은 이 노즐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 장착하는 것도 뭐 쉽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해보니까 처음에는 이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다 만들어 보면서 아, 어떤 식으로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죠. 제가 지금 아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잠깐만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는 빼고 어디 갔을까요? 아, 꼭 쓸라 그러면 없어요. 여기 있네요. 지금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실리콘 노즐을 빼면 요 상태, 이 크기만 다르지 똑같은 형태입니다. 요 하우징은 요 상태의 것을 어떻게 보면 여기 기술인데 정확하게 들어갈 정도의 그런 그 diameter를 갖고 있는, 직경을 갖고 있는 노즐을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흔들었을 때 요런 미동이 없어야 됩니다. 요런 지금 없죠. 이 정확하게 지금 세팅이 된 거예요. 세팅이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프로 밀봉을 해주면 요 만드는 과정이 끝이 납니다. 요 절연 테이프를 쓰는 이유는 요게 신축성이 있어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당겨서 감으면 강하게 압착을 시킬 수가 있어서 제가 이 절연 테이프를 쓰는 거고요. 물론 뭐 종이 테이프를 써서 어차피 일회용이니까 작업을 해도 뭐 아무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거를 이제 단단하게 당기면서 잡아 당기면서 이런 식으로 몇 바퀴만 돌려주면 돼요. 이게 뭐 큰 힘이 이쪽 방향으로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아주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실리콘 서스 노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게 만들어진 거고요. 제가 또 한번 이 노즐은 이제 뭐 다 써봐, 일단 써봐라는 그런 뭐 상표명을 가진 노즐인데 좀 상표명은 좀 우습죠. 제가 써보니까 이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가격도 개당 1,000원꼴이에요. 1,000원꼴이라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요것도 사용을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실리콘 시공 능력이 계신 분이 써야지 일반 사람이 쓰면은 뭐 낭패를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 폭이 넓기 때문에 나오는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서 이 힘 조절을 하지 못하면 코너 부분에서 다 망가지게 돼요.
적당하게 압을 주면서 이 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중급 이상 그런 실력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넓죠. 이게 이 원통에 가깝죠. 그래서 쉽지는 않다, 사용에. 근데 요런 노즐 같은 경우는 요런 서스 노즐 이거 12mm인데 다른 12mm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요것도 그 12mm, 뭐야, 다 써반 노즐인데, 일단 써반 노즐인데 14mm죠. 아, 12mm, 아, 요게 10mm고 요게 12mm네요. 요 12mm 노즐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제 이게 통이 넓죠. 이게 뭐, 사람으로 치면 흉곽이 넓다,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는데, 다른 12mm 노즐을 보시면, 요게 이제 12mm 노즐인데, 보시면은 이게 통이 여기는 지금 넓죠. 여기는 지금 좁습니다. 그래서 이 나오는 양이 적기 때문에 요거는 시공할 때 문제가 뭐냐면, 급하게 심을 완전히 주지 않은 상태에서 시공을 해버리면 실리콘 시공된 그 안이 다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기가 찼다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공기가 차게 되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저도 실리콘 시공을 할 때 요거를 갖다가 좀 이렇게 통 있게 만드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지 좀 이렇게 두툼한 실리콘 시공이 가능하지, 이거를 너무 불로 눌러서 이거를 좀 납작하게 만들면 똑같은 얘기네요. 요런 납작하게 이걸 만들어 버리면 마찬가지입니다. 시공을 했을 때 시공된 실리콘 안이 비어 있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불로 누르지 않고 이런 원형 자체, 간혹 제가 뭐 좀 이렇게 나이타를 끄고 해서 여기 좀 눌러주기는 하는데 크게 뭐 그게 영향은 없더라고요. 그게 뭐 품질에 영향은 뭐 주지 않는다. 근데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눌렀더라고요. 이게 이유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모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다 이렇게 눌러져 있어요. 조금씩. 여기는 많이 눌러져 있죠. 저는 뭐 이 상태로 시공을 해도 뭐 품질에는 크게 영향이 없어서, 왜냐하면 그 다 누르고 그러는 것도 다 시간이 걸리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바쁜데 실리콘 노즐 잘라서 빡빡빡 해서 빨리빨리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거를 뭐 실리콘 노즐 하나를 갖고 또 조금씩 누르고 그런 과정들은 뭐 저는 지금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한 다음에는 이제 청소를 해주고 이제 끝나는 걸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이제 그 청소가 끝난 것들을 시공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똑같죠? 지금 제가 자른 거하고. 이게 맞을까요? 어제 한번 봅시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상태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로 지금 이게 안 맞죠? 지금 이 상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들어가는데 그 중요한 이유는 요 지지대가 이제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눌렀을 때 이거를 이제 힘을 주면서 내려가거든요. 근데 이 지지대 요 45도 요게 없으면은 이게 지지가 안 되고 흘러 뭐 덜렁덜렁 거리죠. 이게 이렇게 젖혀져요. 지금 제가 잘랐는데 요 지금 12mm 노즐에 정확하게 맞네요, 지금. 야, 이것도 우연이에요. 참, 야, 이렇게 맞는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몇 번을 잘라야 되는데 지금 자른 건데 지금 정확하게 맞잖아요. 지금 12mm 노즐이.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흔들림이 없으면 정확히 맞는 거고, 가까스로 들어갈 정도의 그 좀 이렇게 타이트한 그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타이트하게 가까스로 들어가고 전혀 흔들림이 없다 그러면 완벽하게 구경에 맞는 그런 실리콘 노즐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당겨서 요거를 이제 감는 게 이제 포인트고요. 몇 번만 감으면 돼요. 어차피 뭐 한 번 쓰고 또 다시 빼낼 거니까. 그리고 요게 뭐 단단히 안 감겼다 그래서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완성된 실리콘을 가지고, 실리콘 서스 노즐을 가지고 있다가 요게 지금 뭐 딱 적당한 샤시에 딱 적당한 노즐입니다. 그때 있으면 사용을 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제가 요즘에 서스 노즐을 사용하면서 이게 아주 괜찮다라는 걸 많이 느껴요. 그래서 요 관련된 공구들, 칼, 청소 때 필요한 드라이버, 요것도 뭐 다이소에서 1,000원에 두 개 샀죠. 요게 있어야지 너무 두꺼우면은 그 조그만 노즐은 이게 빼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한 5mm 정도 같은 경우는 이거를 집어넣어서 뺄 수가 없어요. 그 물티슈를. 그럴 때는 이 지금 더 날카로운 핀셋 요걸 이용을 해서 집어넣어 주면은 5mm짜리 그 실리콘 노즐도 물티슈를 집어넣어서 통과시킬 수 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가지고 다닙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서스 노즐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청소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결합을 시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많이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게 필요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다지 그냥 그 노즐로도 일반 플라스틱 노즐로도 충분하니까 이런 것이 있다, 이런 것을 쓰면 어떤 장점이 있다, 그런 정도로만 알고 계셔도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자, 이상 내부 실리콘 시공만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금성 코킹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감사합니다.